김연경 선수가 거론이 됐는데 각 후보 지지자들이 만든 홍보 포스터에 올림픽 스타 그리고 케이팝 스타들이 계속 거론되거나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재명 지사 지지자들 사이에서 공유되고 있다는 포스터에는요, 안산 양궁의 이 안산 선수가 우리는 이낙연을 응원합니다라는 문구가 써진 포스터에는 안산 선수는 물론이고요, 김연아 전 선수, 그리고 보이십니까? 지금 비티에스까지 나왔습니다. 자, 백 변호사님.
네.
글쎄요. 안산 선수나 김연아 전 선수, 김연아 선수, 그리고 전 선수는 어울리지 않네요. 하여튼 김연아 선수, 비티에스, 이 연예인들이나 이 선수들이 지지를 직접 언급하거나 그런 적이 없잖아요.
없죠.
그런데 이렇게 포스터에 막 넣어도 되나요?
사실.